안녕하세요. 뷰라벨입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아이템은 폴더 에코백입니다. 기존에 있는 에코백을 보시면 어, 큰 짐을 보관하기엔 용이하지만 휴대하기 불편했고 작은 소지품을 찾아 꺼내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또한 작은 에코백은 수납 공간이 부족해서 불편 상황이 있습니다. 에코백의 크기에 따라 공간 활용이 부족했던 힘들었던 점을 개선하고 싶어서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한 끝에 폴더 에코백을 고안했습니다. 사용성을 높이기 위해 가방끈을 한 줄로 하였고 좌우로 접는 형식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도안을, 도면 사진을 보시면 정중간에 점선 사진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 지퍼를 달았습니다. 내부를 자세히 보여드리면 안쪽에 지퍼를 달아서 공간이 분리가 되게 하여서 큰 짐을 넣을 때는 지퍼를 내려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작은 짐을 사용, 작은 짐을 보관이 용이하게끔 지퍼를 이용해서 다시 잠그면 다시 공간이 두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퍼를 중심으로 반을 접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똑딱이를 사용해서 고정을 시킬 수 있습니다. 접었을 때 모습입니다. 여기 보시면 에코백은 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공간을 분리를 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비용이 부담이 적습니다. 그리고 이 폴더 에코백은 와펜이나 배지를 활용해서 소비자들이 직접 꾸밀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패션 아이템으로도 적합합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한 걷잡을 수 없는 일회용품 포화 상태에서는 어, 이 폴더백을 이용해서 일회용품 사용량을 대폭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